당신은 얼마나 오랫동안 잠과 싸워왔나요? 밤이 깊어갑니다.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고 평온한 밤을 기대하며 눈을 감아보지만 익숙한 불안이 다시 찾아옵니다. 오늘도 쉽게 잠들 수 있을까? 침대에 누워 이리저리 뒤척이다 보면 시계 바늘은 어느새 새벽을 가리키고 있죠. 왜 또 새벽 세 시에 깬 거지? 어떻게 하면 다시 잠들 수 있을까? 같은 고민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혹시 당신도 이런 경험이 있나요? 낮 동안 쌓인 피로는 잊은 지 오래인데 유독 밤이 되면 생각이 많아지고 마음이 불안해지는 것. 눈은 감고 있지만 머릿속은 끊임없이 깨어있는 것 같은 느낌. 그렇게 뒤척이다 보면 어느덧 새벽 다섯 시. 아침이 다가올수록 초조함은 더 커지고 결국 잠들지 못한 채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시작된 하루는 늘 피곤하고 해야 할 일들은 쌓여만 가죠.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왜 나는 쉽게 잠들지 못할까? 왜 새벽마다 깨는 걸까? 이 불면의 밤은 언제 끝날까? 이런 고민들 속에서 우리는 오늘도 스스로를 위로하며 잠과의 싸움을 이어갑니다. 하지만 어쩌면 우리는 잠을 이기려고 할 필요가 없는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잠이 우리를 찾아오도록 돕는 것이니까요. 이제 당신의 잠을 방해하는 원인을 하나씩 찾아보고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고, 더 이상 새벽에 뒤척이지 않고, 더 이상 피곤해지지 않도록 편안한 밤을 맞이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 오늘 밤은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도록 말이죠. 깊은 밤, 나만 깨어있는 것 같은 시간. 어둠이 천천히 방 안을 감싸요. 창밖에서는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깜빡이고 거리의 소음도 점점 멀어져 가요. 세상은 모두 잠들었는데 나만 깨어있는 것 같아요. 이불을 끌어당겨 보지만 익숙한 외로움이 가슴속을 조용히 두드려요. 오늘 하루 참 피곤했는데 왜 이렇게 잠이 오지 않을까요? 괜히 휴대폰을 집어들어요. 시간은 새벽 세 시 십이 분. 이 시간에 깨어있는 사람, 나 말고 또 있을까요? 혹시 다른 누군가도 지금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까요? 이럴 때면 왠지 세상에서 나 혼자만 외딴 섬에 남겨진 기분이 들어요. 조용한 방 안에서 나 혼자 깨어있다는 사실이 이상하게도 더 마음을 쓸쓸하게 만들어요. 눈을 감아보려 해요. 하지만 마음이 너무 바빠요. 하루 종일 쌓였던 생각들이 이제야 쏟아지듯 몰려와요. 오늘 했던 말들, 혹시 실수한 건 없을까? 내일 해야 할 일들은 괜찮을까? 예전 기억 속에서 아직 해결되지 않은 후회들이 불쑥 떠올라요. 몇 년 전의 일이었는데도 왜 지금 이 순간에 다시 떠오르는 걸까요? 이런 밤이 너무 익숙해요. 베개를 고쳐 베고 뒤척여도 봐요. 잠이 올까 싶어서 천장을 멍하니 바라봐요. 조용한 방 안에서 들리는 건 내 심장의 소리뿐이에요. 둥둥, 둥둥, 어쩌면 이 소리마저도 밤의 적막 속에서 더 크게 들리는 걸지도 몰라요. 혹시 당신도 그런 적 있나요?
낮에는 잘 버티다가도 밤이 되면 갑자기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느낌. 아무렇지도 않았던 일들이 새벽이 되면 이상하게 가슴을 눌러오는 기분. 괜찮다고 했던 마음이 밤이 깊어질수록 자꾸만 흔들리는 경험. 마치 마음속 어딘가에서 작은 균열이 생긴 것처럼요. 사실 우리는 알고 있어요. 이런 밤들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걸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스스로를 다독이는 방법은 점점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괜찮다고, 아무렇지 않다고 애써 위로해보지만 정작 내 마음은 점점 지쳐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요, 오늘은 조금 다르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새벽에 자꾸만 깨어나는 것이 나에게 필요한 신호일지도 몰라요. 너무 많은 걸 안고 하루를 버티느라 정작 나 자신을 돌보지 못했기 때문에 마음이 쉬고 싶다고, 이제 나를 좀 보듬어 달라고 조용히 신호를 보내는 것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밤에는요, 잠을 이기려 하지 말아요. 억지로 잠을 자야 한다고 조급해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대신 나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봐요. 오늘도 참 수고 많았어. 조금 힘들었지? 괜찮아. 잘하고 있어. 이렇게요. 스스로에게 한 번도 해주지 않았던 말들을 오늘만큼은 해줘도 좋아요. 혹시 지금도 가슴이 답답하고 잠이 오지 않는다면요. 창문을 살짝 열어 밤 공기를 한번 마셔봐요. 그리고 조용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봐요. 온몸에 힘을 조금 빼고 괜찮아 하고 스스로에게 속삭여줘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이 글을 읽고 있는 바로 지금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같은 밤을 보내고 있어요. 우리 모두 조금씩 외롭고 조금씩 지쳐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밤이 끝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조금만 더 힘을 빼고 천천히 숨을 쉬어봐요. 깊은 새벽이 지나면 따뜻한 아침이 반드시 찾아올 테니까요. 새벽 세 시 깨어있는 당신에게 또다시 새벽이에요. 방 안은 조용하고 창밖도 고요해요. 세상은 깊이 잠든 것 같은데 당신만 깨어있는 것 같아요. 이 시간에 깨어있는 게 처음도 아닌데 오늘은 왠지 더 쓸쓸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한동안 푹 자는 것 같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새벽 세 시에 눈을 뜨게 될 때가 있어요. 처음에는 우연이겠거니 하고 넘겼지만 이상하게도 자꾸만 같은 시간에 깨게 되면 마음이 묘해져요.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혹시 몸이 안 좋은 걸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요. 하지만 이유가 뭐든 이렇게 깨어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마음은 점점 더 초조해지고 외로워지고 그 무게가 깊어지는 것 같아요. 이럴 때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자고 있을 텐데 나만 왜 이럴까? 내일 할 일도 많은데 또 잠을 못 자면 어떡하지? 나만 이런 걸까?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하지만 당신만 이런 게 아니에요. 세상 어딘가에서는 지금 이 순간 누군가가 똑같이 잠 못 이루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걱정 때문에, 어떤 사람은 외로움 때문에, 또 어떤 사람은 이유도 모른 채 잠이 오지 않아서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새벽에 자꾸 깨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아요. 몸이 피곤한데도 뇌가 계속 깨어있는 이유가 있어요. 하루 동안 너무 많은 걸 참았거나 미처 풀어내지 못한 감정들이 쌓였거나 혹은 나도 모르게 마음 한구석에 남겨둔 걱정이 너무 컸거나 그런 게 쌓이고 쌓이면 몸은 잠들고 싶어도 마음이 허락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새벽을 조금 다르게 보내보면 어때요? 애써 다시 자려고 몸을 뒤척이기보다는 이 깨어있는 순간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마치 밤하늘의 별을 하나씩 세어보듯이 내 마음을 조용히 들여다보는 거예요. 억지로 괜찮아져야 해 라고 다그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아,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하고 가만히 바라봐 주는 거예요. 혹시 지금 뭔가 설명할 수 없는 답답함이 가슴속에 차 있는 것 같나요? 그렇다면 살며시 손을 심장 위에 올려놓고 조용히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어 보세요. 괜찮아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숨이 여전히 부드럽게 흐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혹시 너무 많은 생각이 떠오르나요? 그렇다면 그 생각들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그냥 지나가는 구름처럼 흘려보내 보세요. 걱정이 떠오르면 아, 지금 걱정이 지나가고 있구나 하고 바라보기만 해요. 외로움이 스며들면 아, 지금 내가 조금 외롭구나 하고 조용히 인정해줘요. 사실 우리는 너무 많은 걸 억누르고 살아왔어요. 괜찮은 척하느라 바빴고 다 견딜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다그쳐왔어요. 하지만요, 누구나 가끔은 힘들어도 되고 가끔은 외로워도 되고 가끔은 이유 없이 눈물이 나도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는 나 자신을 조금 더 따뜻하게 안아주기로 해요. 괜찮아. 지금 이 순간도 언젠가는 지나갈 거야. 그렇게 스스로에게 속삭여 주세요. 그리고 혹시 너무 조용한 방안이 오히려 더 외롭게 느껴진다면 작은 불을 켜도 괜찮아요. 부드러운 음악을 틀어도 좋아요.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면서 나에게 잠시 쉬어갈 시간을 줘도 괜찮아요. 밤이 깊을수록 우리는 더 외로워질 수도 있지만 동시에 더 깊이 나 자신을 이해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 새벽을 온전히 받아들이기로 해요. 그리고 기억해 주세요. 지금 당신이 깨어있는 이 시간에도 당신을 응원하는 마음이 분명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일 아침이 밝아오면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조금만 더 숨을 천천히 쉬어보아요. 곧 다시 평온한 밤이 찾아올 테니까요. 괜찮아요. 지금 이 순간도 지나갈 거예요. 새벽이 깊어가요. 창밖을 보면 어둠이 더욱 짙어졌어요. 거리는 조용하고 세상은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고요해요. 하지만 그 속에서 당신은 여전히 깨어 있어요. 침대 위에 누워 있지만 마음은 자꾸만 어디론가 흘러가요. 왜 나는 이렇게 잠이 오지 않을까? 왜 자꾸 새벽에 깨는 걸까? 어쩌면 이 질문을 수없이 반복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처음엔 단순히 몸이 피곤해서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깨닫게 돼요. 단순히 몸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요. 마음이 쉬지 못하고 있다는 걸요. 낮에는 참 잘 버텼어요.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 웃어 보였어요. 하루를 바쁘게 살다 보면 복잡한 감정들도 잠시 잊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밤이 되고 세상이 조용해지면 낮 동안 눌러두었던 감정들이 다시 차오르기 시작해요. 마음 깊숙이 밀어두었던 생각들이 새벽이 되면 하나둘씩 문을 두드려요. 그때 나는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조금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내가 너무 부족한 건 아닐까? 괜찮은 척했지만 사실 마음 한구석이 계속 아팠어요. 아무도 몰랐겠지만 나 혼자만 아는 슬픔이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늘 이런 감정들을 그냥 지나쳐야 한다고, 별거 아니라고, 견뎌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그쳐 왔어요. 하지만요, 이제는 괜찮아요. 이제는 그렇게 애써 외면하지 않아도 돼요. 당신이 힘들었던 건 당신이 나약해서가 아니에요. 당신이 자꾸 새벽에 깨어나는 건 당신이 이상해서가 아니에요. 단지 너무 오랫동안 스스로를 돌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너무 오랫동안 자신을 위로하는 방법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오늘은요, 조금 더 부드럽게 나 자신을 안아줘봐요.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충분히 잘해왔어. 너는 정말 애썼어. 이렇게 따뜻한 말을 스스로에게 건네줘요. 우리는 종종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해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따뜻한 말을 잘해주면서도 정작 나에게는 단 한 번도 다정한 말을 건네지 못했어요. 오히려 더 잘해야 해. 이 정도로 만족하면 안 돼 하면서 나 자신을 몰아붙이기만 했어요. 그런데요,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조금 부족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모든 걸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괜찮지 않을까요? 우리는 누구나 완벽할 수 없어요. 때로는 실수도 하고 후회할 일도 만들고 어설픈 순간들도 많아요. 하지만 그런 모습까지도 다 포함해서 우리는 충분히 소중한 존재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나 자신에게도 조금 더 따뜻해지기로 해요. 혹시 지금도 마음이 어지럽고 온갖 생각들이 멈추지 않는다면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봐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조용히 속삭여줘요.
괜찮아. 지금 이 순간도 언젠가는 지나갈 거야. 새벽은 나를 괴롭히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돌보는 시간이 될 수도 있어. 새벽이 깊어지면 우리는 더 외로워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 시간은 나 자신과 가장 솔직해질 수 있는 순간이기도 해요. 그러니 오늘은 새벽을 두려워하지 않기로 해요. 이 시간을 나를 위한 시간으로 만들어 보기로 해요. 나를 다독이고 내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시간으로요. 곧 창밖이 조금씩 밝아질 거예요. 어둠이 사라지고 따뜻한 햇살이 당신을 감싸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지금 이 순간도 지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새벽에 깨어나는 건 어쩌면 내 마음이 나를 부르는 신호일지도 몰라요. 또다시 새벽이에요. 방 안은 여전히 조용하고 창문 너머로는 희미한 가로등 불빛만 깜빡이고 있어요. 침대에 누워 눈을 감아보지만 익숙한 공허함이 다시 가슴을 두드려요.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허전하고 도무지 편안해지지가 않아요. 어쩌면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냥 잠에서 깬 게 아니라는 걸요. 새벽마다 반복되는 이 시간, 단순히 몸이 피곤해서 깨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어쩌면 내 마음이 나를 부르고 있는 건지도 몰라요. 낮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일들이 새벽만 되면 다시 떠올라요. 누군가와 나눈 대화, 그때 하지 못했던 말, 후회되는 선택들, 그리고 문득 떠오르는 오래된 기억들. 마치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것처럼 나는 다시 그 순간으로 돌아가요. 왜 그때 그렇게 말했을까? 조금 더 따뜻하게 대할 걸? 다르게 선택했다면 지금은 어땠을까? 낮에는 아무 문제 없었던 것 같은데 왜 새벽에는 모든 게 내 마음을 후벼 파는 걸까요? 왜 새벽은 이렇게 내 감정을 선명하게 드러나게 만드는 걸까요? 사실 우리는 낮 동안 너무 많은 것들을 눌러두고 있었어요. 어쩌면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있었을지도 몰라요. 어쩌면 사실은 힘들다고 외롭다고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싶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그러지 못했어요. 괜찮은 척 해야 했고 씩씩해야 했고 문제없는 사람처럼 살아야 했거든요. 그래서 낮 동안 꽉 눌러두었던 감정들이 새벽이 되면 하나둘씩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이제는 나를 좀 봐줘. 이제는 내 이야기를 좀 들어줘. 하고요. 그러니 이제는 이 새벽이 괴롭다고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새벽에 깨어나는 건 나 자신을 돌보라는 작은 신호일지도 몰라요. 내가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던 감정들이, 내가 너무 바빠서 외면했던 마음이 지금 나에게 말을 걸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는 한 번쯤 들어줘도 괜찮지 않을까요? 애써 잠을 청하려고 하지 말고 잠시 내 마음과 마주해봐요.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건 뭘까요? 지금 내 안에 쌓여있는 감정은 뭘까요? 괜찮아요. 어떤 감정이든 다 괜찮아요. 슬픔이라도 후회라도 외로움이라도 모두 괜찮아요. 우리는 늘 감정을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빨리 해결해야 한다고, 이겨내야 한다고, 아무렇지 않게 만들어야 한다고요. 그런데 꼭 그래야만 할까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냥 그 감정을 인정해줘도 돼요. 슬프면 그냥 아, 지금 나는 좀 슬프구나 하고 받아들이면 돼요. 외롭다면 지금 나는 좀 외로운가 보다 하고 말해주면 돼요. 감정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 그게 진짜 위로일지도 몰라요. 그러니 오늘 밤은 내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천천히 받아들여 봐요. 그동안 너무 바빠서 혹은 너무 바쁘게 살고 싶어서 미처 돌아보지 못했던 내 안의 목소리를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줘요. 미안해. 그동안 내가 이렇게 말하고 싶었는데도 내가 너무 바빠서 들어주지 못했어. 이제야 내 이야기를 들어볼게. 그동안 너무 힘들었지? 괜찮아. 나는 내 편이야. 이렇게 스스로에게 다정한 말을 건네주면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질 거예요. 지금 당신이 깨어있는 건 단순히 수면 사이클의 문제만이 아닐 거예요. 이건 당신이 당신에게 보내는 작은 신호예요. 그러니 너무 괴로워하지 말아요. 이 순간을 조용히 받아들이면 마음이 조금씩 안정을 찾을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 새벽이 찾아와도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을 거예요. 괜찮아요. 당신은 지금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당신의 마음도 언젠가 편안해질 거예요. 그러니 지금은 그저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어요. 이 새벽을 조금은 더 다정하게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어딘가에서는 누군가도 같은 밤을 보내고 있어요. 새벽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더 단단해질 거예요. 그리고 결국 아침이 오면 따뜻한 햇살이 당신을 감싸줄 거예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이 밤도 결국 지나갈 테니까요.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괜찮아 라는 말이에요. 오늘도 새벽이에요. 창밖을 보니 아직도 어둠이 짙게 깔려 있어요. 저 멀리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반짝이고 세상은 모두 깊은 잠에 빠진 것 같아요. 하지만 당신은 여전히 깨어 있어요. 이불을 끌어안고 눈을 감아보지만 마음은 좀처럼 가라앉지 않아요. 아마도 오늘 하루 참 열심히 살았겠죠? 최선을 다했을 거예요. 남들에게 티내지 않으려고 애쓰면서 속으로는 수없이 많은 감정을 삼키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야 겨우 하루가 끝났는데 몸은 쉬고 싶어도 마음은 계속 깨어 있어요. 어쩌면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괜찮아 라는 말을 듣지 못했는지도 몰라요. 누군가가 나에게 수고했어. 충분히 잘하고 있어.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돼. 라고 말해줬다면 지금보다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잠들 수 있었을까요?
하지만 우리는 늘 스스로를 몰아붙였어요. 조금만 더 노력해야 해. 이 정도로 만족하면 안 돼. 나는 더 잘해야 해. 이런 말들로 자신을 다그치면서 한 번도 진짜 괜찮아도 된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요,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지 않을까요? 세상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고 누구보다 노력해왔어요. 지금까지 잘해왔고 앞으로도 충분히 잘할 거예요. 그러니 오늘 밤만큼은 조금 더 나에게 다정해줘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조금 쉬어가도 돼요. 혹시 너무 피곤한데도 계속 뭔가를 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드나요? 아직도 이렇게 쉬고 있어도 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드나요? 그럴 때는 한번 이렇게 생각해봐요. 나는 충분히 애썼고 지금은 그냥 쉬어도 돼. 모든 걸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누군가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만하면 충분해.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 너는 이미 잘하고 있어. 혹시라도 마음 한구석에서 아니야. 나는 아직 부족해라는 생각이 든다면요. 조금만 더 솔직하게 나에게 물어봐요. 정말 나는 부족한 걸까요? 아니면 너무 오래 나 자신을 몰아세운 것뿐일까요? 우리는 언제쯤 스스로를 다독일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에게는 우리는 참 다정한 말을 잘해요. 친구가 힘들다고 하면 너 충분히 잘하고 있어 라고 말해주고, 가족이 지쳐 보이면 조금 쉬어도 돼 하고 다독여줘요. 그런데 정작 내게는요? 내가 지쳤을 때 내게 한 번이라도 그렇게 말해본 적 있나요? 우리도 알아요. 그동안 참 많이 버텨왔어요. 그러니 이제는 스스로에게도 따뜻한 말을 해줄 차례예요. 괜찮아. 내가 최선을 다한 거 알아. 오늘도 힘들었지? 그럴 수 있어. 많이 애썼어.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 우리는 원래 다 조금씩 부족한 존재야. 이렇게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질 거예요. 잠들기 전 스스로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말. 오늘 밤 눈을 감기 전에 이렇게 속삭여주세요. 수고했어, 오늘 하루도. 지금까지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할 거야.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떠오를 테니까 오늘은 그냥 이대로 괜찮아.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더 나아져야 해 라는 생각 속에서 살아왔어요. 그런데요, 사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너무 애쓰지 않아도 돼요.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요. 누군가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그 자체로 충분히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러니 오늘 밤만큼은 모든 걱정을 잠시 내려놓고 나에게 괜찮아라는 말을 선물해줘요. 그리고 기억해주세요. 당신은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충분히 잘해나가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 너무 불안해하지 말아요. 너무 자신을 다그치지 말아요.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이제는 편안하게 눈을 감아도 괜찮아요. 이 밤이 지나면 다시 따뜻한 아침이 찾아올 테니까요. 너무 애쓰지 않아도 돼요. 우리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오늘도 정말 애썼어요. 하루 종일 수많은 일들을 해내고 수많은 감정들을 견뎌냈어요. 어쩌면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당신이 얼마나 노력했는지, 당신이 얼마나 힘든 걸 참고 버텼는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얼마나 지쳐 있는지. 이제 밤이 깊어졌어요. 모두가 잠든 이 시간에도 당신은 여전히 깨어 있어요. 눈을 감아보지만 생각이 멈추지 않아요. 숨을 깊이 들이마셔도 어쩐지 마음속 어딘가가 텅 빈 것 같아요. 너무 오래 애쓰다 보니 이제는 뭘 위해 이렇게까지 노력해야 하는지조차 모르겠어요. 하지만요, 정말 그렇게까지 애쓰지 않아도 돼요. 우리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조금 덜 완벽해도 괜찮아요. 우리는 늘 스스로에게 엄격했어요. 조금만 더 노력해야 한다고, 더 완벽해야 한다고, 모든 걸 잘 해내야 한다고 다그쳤어요. 그래서 남들이 보기에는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사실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계속 불안했어요. 내가 이 정도로 만족해도 될까? 나는 더 잘해야 하는데 지금 이걸로 충분한 걸까? 그런데요, 정말로 모든 걸 완벽하게 해내야만 괜찮은 걸까요? 조금 덜해도, 조금 쉬어가도 우리는 여전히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노력해온 시간들은 단 한순간도 사라지지 않아요. 그만큼 했으면 이제는 쉬어도 돼요. 혹시 이런 적 있나요? 뭔가를 해내도 기쁘기보다는 이제 다음 목표는 뭐지? 하고 바로 다음 일을 떠올리게 되는 순간, 사람들이 잘했어 라고 말해줘도 스스로는 만족하지 못하고 더 높은 기준을 세우는 순간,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왔는데도 여전히 부족한 것 같고 더 노력해야 할 것 같은 느낌. 하지만 이제는 그만큼 했으면 조금 쉬어도 괜찮아요. 당신이 걸어온 길을 돌아보면 분명 그 안에는 수많은 노력과 수고가 쌓여 있어요. 단지 우리가 그걸 인정하지 않고 계속 앞으로만 달려왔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밤만큼은 그동안 애써온 나를 조금 더 다정하게 바라봐줘요. 너 참 많이 애썼다. 이제는 조금 내려놓아도 돼. 이렇게 따뜻한 말을 스스로에게 건네주세요. 나는 나의 편이 되어줄 수 있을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참 다정해요. 친구가 힘들어하면 너무 애쓰지 마. 넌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 라고 말해주면서 정작 나 자신에게는 그런 말을 해주지 못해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세상에서 가장 오랫동안 함께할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에요.
그런데도 우리는 평생을 나 자신과 싸우면서 더 잘해야 한다고, 더 열심히 해야 한다고 스스로를 몰아붙이며 살아왔어요. 이제는 나에게 조금 더 다정해질 수 없을까요? 다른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듯이 오늘부터는 나 자신에게도 따뜻한 말을 해줄 수 없을까요? 괜찮아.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그만하면 됐어. 더 이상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돼. 너는 그냥 그대로도 소중한 사람이야. 이렇게 스스로에게 속삭여줘요. 그러면 마음속 깊이 있던 긴장과 불안이 조금씩 풀릴 거예요. 새벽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느끼는 불안과 초조함도 결국엔 지나갈 거예요. 우리는 늘 새벽을 지나 아침을 맞이했어요. 그리고 그 시간을 견디면서 조금씩 더 단단해졌어요. 지금은 모든 게 버겁고 힘들어 보일지 몰라요. 하지만 이 밤이 지나고 나면 조금 더 나은 내일이 찾아올 거예요. 그리고 그 내일은 우리가 오늘보다 더 다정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오늘 밤은 그냥 이대로 괜찮아요. 그렇게까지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조금은 내려놓아도 우리는 여전히 충분한 사람이에요. 그러니 이제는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눈을 감아봐요. 이 밤이 지나고 나면 당신을 위한 더 따뜻한 아침이 찾아올 테니까요. 깊은 밤이 지나면 결국 따뜻한 아침이 찾아올 거예요. 오늘도 새벽이에요. 창밖은 아직 어두워요. 조용한 방 안에서 낮 동안 바쁘게 흘려보냈던 감정들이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해요. 어쩌면 당신은 지금도 뒤척이고 있을지도 몰라요. 아무리 눈을 감아도, 아무리 몸을 이불 속 깊숙이 파묻어도 마음은 좀처럼 가라앉지 않아요. 새벽은 참 이상한 시간이죠. 낮에는 그럭저럭 버틸 수 있었던 것들이 밤이 되면 유난히 크게 다가와요. 아무렇지 않다고 생각했던 일들이 새벽이 되면 나를 더 깊이 흔들어 놓아요. 혹시 오늘 하루도 그런 기분이었나요? 괜찮은 척 했지만 사실은 마음 한구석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나요? 아무도 모르게 속으로 삼킨 말들이 많았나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새벽에 혼자 깨어 있는 걸까요? 그런데요, 새벽은 나를 더 아프게 만들기 위해 찾아오는 시간이 아니에요. 어쩌면 이 시간은 내가 나에게 다정해질 수 있는 가장 솔직한 순간일지도 몰라요. 밤이 깊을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깨닫게 돼요. 새벽을 지날 때마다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있어요. 오늘을 지나면 우리는 또다시 내일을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루하루를 지나면서 우리는 조금씩 더 강해지고 있는 거예요. 어쩌면 당신도 모르고 있었을 거예요. 지금까지 얼마나 잘 버텨왔는지, 얼마나 많이 성장했는지, 얼마나 많은 것들을 해내고 있는지. 하지만 나는 알아요. 당신은 오늘도 정말 수고했어요. 넘어질 것 같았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왔어요. 울고 싶었던 순간도 있었지만 그래도 버텼어요. 그러니 이제는 조금 쉬어도 돼요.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리는 결국 다시 괜찮아질 거예요. 기억나요? 분명 예전에도 비슷한 밤을 보낸 적이 있었어요. 그때도 너무 힘들 것 같았고, 그때도 너무 불안했어요. 하지만 결국 그날의 새벽도 지나갔고 우리는 다시 살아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분명히 괜찮아질 거예요. 이 밤이 영원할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결국에는 아침이 찾아올 거예요. 지금 당신이 느끼는 이 감정들도 언젠가는 조금씩 희미해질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문득 우리는 이렇게 말할 거예요. 그때는 정말 힘들었지만 그래도 나는 잘 버텼어. 그러니 오늘은 이 새벽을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보내봐요. 새벽은 나를 괴롭히기 위해 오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아침이 되면 모든 게 조금씩 나아질 거예요. 어둠이 가장 깊을 때 새벽은 시작돼요. 그리고 그 새벽이 지나면 세상은 다시 빛으로 가득 차요. 그러니 지금은 그냥 이대로 있어도 괜찮아요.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어 봐요. 나 자신에게 이렇게 속삭여 주세요. 괜찮아. 나는 지금 이 순간도 잘 견디고 있어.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아침이 오고 있어. 우리는 결국 이 밤을 지나 아침을 맞이할 거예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너무 힘들어하지 말아요. 이제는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눈을 감아봐요. 당신의 마음에도 따뜻한 아침이 찾아올 테니까요.